안녕하세요, 라희아빠입니다. 지금 최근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저는 여행 유튜버인데 현재 저의 위치가 정말로 난처하게 됐어요. 지금 여행 유튜브를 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태국에 있고요. 태국에서 여행을 하던 중에 너무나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중공으로부터 지금 침략을 당하고 그동안 너무나 많은 일들이 지금 다 현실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저도 여행을 하면서 지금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상황들을 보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저는 예전부터 이 부정선거에 대한 의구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계속해서 좀 관심 있게 보고 그 분야를 좀 디깅을 하다 보니까 진짜 <laughs> 이거는 엄청나다. 지금 대한민국이 완전히 미쳐있구나. 이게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순간 이 원기옥을 모으듯이 자료를 좀 모아둔 것들이 있었습니다. 초창기에는 부정선거의 부자만 얘기를 해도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음모론자, 미친놈, 정신병자 취급을 했어요. 사회적 분위기가 그렇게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죠. 지금은 모든 증거들이 명명백백히 우리 눈앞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해명을 해야 되는 분들은 바로 저쪽 분들입니다. 우리는 굳이 해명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 부정선거는 진짜냐 가짜냐의 문제고 우리는 진짜 같은 진짜인 증거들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지금도 부정선거가 음모론이라 믿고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면은 그것에 대한 적당한, 아니 현명한, 제대로 논리적인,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오시면 저도 이 부정선거에 대한 의구심을 접겠습니다. 그냥 여행하고 싶어요. 지금 태국에서도 일이 안 잡힙니다. 제가 돌아다니면서 막 영상도 찍고 예전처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됩니다. 지금 제 머릿속에는 부정선거 이슈가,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이 이슈가 너무 중요해요. 최근 들어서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일찌감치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아무래도 계속 여행을 하는 중이기 때문에 시간을 내면서 일일이 댓글을 확인하고 답글을 다는 거는 좀 불가능해 보입니다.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응원의 메시지를 좀 보내고 계세요. 저도 이번에 좀 정체성 혼란이 왔기 때문에 새로운 변화를 좀 주고 싶습니다. 새로운 변화란 것은 제가 앞으로 이 여행 유튜브를 계속 해야 되는지 아니면 이 채널을 조금 더 우리 애국 시민들을 위해서 부정선거를 알리는 역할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 지금 현재 알고리즘을 타고 있으니까요. 지지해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짧은 인사말이지만 현재 저의 상태 이렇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퍼지는 우리의 외침, 대한민국은 결코 쓰러지지 않으리.